안녕하세요. 저는 해맑음 농업회사에서 국수 사업부를 담당하고 있는 조은선 이사입니다. 저희 해맑음 농업회사는 전라남도 고흥군의 귀농귀촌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농업회사예요. 현재는 고흥에서 생산되는 유자, 귀리를 바탕으로 다양한 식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어요. 저희 해맑음이 판매하는 상품들은 리얼 유자 주스, 귀리 쌀과자, 귀리 누룽지, 귀리 크런치, 귀리 국수 등 다양한 고흥의 로컬 푸드를 직접 가공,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맑음에서 가공하는 전통 수제국수는 청정지역 고흥에서 직접 재배한 귀리를 수확해서 어, 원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통 수제국수는 자연 건조를 하고 있고 선인들의 지혜로 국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처음 고흥에서 재배된 귀리 및 천일염 등 원재료를 소분합니다. 소분한 내용물을 혼합통에 넣고 염도 있는 물과 믹스를 하여 떡반죽을 만듭니다. 떡반죽은 한 번에 숙성을 거친 뒤 국수 모양으로 뽑아냅니다. 보통 국수 성형도 기계로 진행하는 곳이 많은데요. 해맑음에서는 이 국수 성형도 직접 손으로 진행을 합니다. 전통 수제국수 제조의 핵심인 자연 건조실로 성형된 국수를 옮깁니다. 참고로 국수 건조실은 해썹의 인증을 받은 시설로 습도, 온도 등 맛있는 국수를 위한 환경 조성을 고루 갖춘 공간입니다. 이렇게 이, 삼 일 건조를 진행하면 가장 맛있는 상태의 귀리국수가 되는데요. 이를 소비자들이 먹기 쉽게 재단하고 소량 포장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맑음은 농업을 근본으로 많은 사람들이 믿고 먹을 수 있는 농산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